어서오세요. 땅꾼TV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TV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칠곡군 북삼읍 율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북삼읍 사무소, 오태초등학교, 오태중학교, 남구미 IC, 북삼도시개발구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진행 중인 토지개발사업지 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현재 토목사업 마무리 공사 중에 있으며 조성 면적은 약 23만 9천평 4,960세대로 조성됩니다. 개통 예정인 대구광역철도 북삼역과 5분 거리로 향후 교통중심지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현재는 한 개의 필지로 두 개 필지로 환지 예정이며 토지 크기는 각 70.4평, 71.4평입니다. 환지 예정 1번 토지는 남서 코너도로, 2번 토지는 북쪽으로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토목공사 완료 시 초, 중, 고등학교, 상업지역, 종교용지, 아파트 등 생활편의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독주택용지, 상가주택용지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상세 내용은 대표전화 1566-5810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칠곡군 북삼읍 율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도시개발이 진행 중인 토지로 향후 미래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도시 예정지역으로 생활환경이 뛰어나고 교통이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다용도로 이용이 가능한 토지로 상세 내용 및 주변 환경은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1566-5810으로 연락 바랍니다.